예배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정과 모든 삶 속에 충만하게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우리 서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찬양으로 많이 불려지기도 하고 또 액자에 넣는 성구로 많이 쓰여지는 성경 구절입니다. 야베스는 귀중한 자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특별히 본문의 말씀은 역대기의 말씀입니다. 역대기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역대기가 기록된 그 시점을 보아야 합니다. 역대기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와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기록된 돌아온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특징이 있다면 포로기 이전에는 12지파의 땅과 또 사람들이 분명히 나뉘어지고 선명했습니다. 그런데 포로기 이후에는 그 구분이 조금 분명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역대기상 4장부터 12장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12지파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역대상 2장에서도 유다 지파가 기록이 되었는데 다윗에게 초점이 맞추어지고 있다면 4장에서의 말씀은 유다 지파에서도 평범한 사람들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기의 말씀을 읽다 보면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름을 읽어보면서 우리가 아는 이름을 찾아보기가 힘이 들 정도입니다. 사람들의 이름을 읽다 보면 조금 딱딱하고 지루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는 가운데 갑작스럽게 그 내용이 전환이 됩니다. 우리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아멘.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 형제보다 귀중하다라고 하는 것은 원래부터 귀중하게 태어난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에 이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무수저. 그런데 야베스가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귀중하게 태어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9절 말씀에 보니 야베스의 어머니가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고통 가운데 출산하였습니다. 사실 자녀를 출산할 때 고통스럽지 않은 어머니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출산의 고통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야베스를 낳을 때의 그 조건과 그 상황과 모든 삶이 한마디로 말하면 너무나도 고통스러웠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야베스의 이름을, 사실 야베스 하면 좀 멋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름의 뜻을 보면 수고, 고난, 괴로움, 고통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얼마나 야베스의 삶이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으면 고통이라고 이름을 지어 주었겠습니까? 또 야베스의 삶을 보면 짧은 구절임에도 불구하고 야베스가 얼마나 고통의 삶을 살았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름은 사실 참 중요합니다. 성경에서의 이름은 특별히 그 인생을 반영합니다. 야베스가 이름대로 어떤 고통을 겪으며 살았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야베스는 아주 힘들고 절망적인 삶을 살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베스의 인생을 고통의 삶에서 귀중한 인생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고통에서 귀중함은 세상적인 가치관과 기준이 아닙니다. 세상에서의 귀중함은 눈에 보이는 것, 외적인 기준으로, 세상적인 기준으로 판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기시는 그 귀중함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역대상 4장을 읽으면서 한 번씩 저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주님, 수많은 그 사람들 가운데 왜 야베스입니까? 4장의 말씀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런데 왜 야베스입니까? 주님, 세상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왜 저를 선택하고 부르셨습니까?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뛰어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왜 저를 선택하고 부르셨습니까? 그 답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의 존귀하게 여기시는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야베스에게 어떤 삶이 찾아왔습니까? 첫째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야베스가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습니까? 너무 짧은 구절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떻게 살았는지는 볼 수가 없지만 이 짧은 구절 속에서도 야베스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고통의 시간을 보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창세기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은 사랑하는 아들에게 쫓기는 광야에서의 그 시간을 보냈지만 시편 23편 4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실제적으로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무엘하 7장 9절 말씀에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위대하게를 다른 번역서를 보면 존귀함입니다. 존귀하게 만들어 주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존귀함입니다. 모세는 애굽왕 바로왕 앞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지만 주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여호수아에게 말씀이 들려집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예수님을 믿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하나님의 귀중함의 기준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 자체가 귀중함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야베스의 모든 삶의 전환점을 이룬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누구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어디에 있습니까? 야베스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의 중요한 것은 10절에 보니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기도는 전능하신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과 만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특권이 있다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의무이면서도 동시에 특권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위로부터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모든 한계를 기도를 통해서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들어주셨더라. 그가 구하는 것을 들어주셨더라. 시편 118편 5절 말씀에 시편 기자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아멘. 고통의 상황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고통의 상황 속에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힘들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답을 주십니다. 고통 가운데 할 수 있는 것, 기도다. 기도하라. 기도가 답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야베스는 하나님은 나의 고통을 존귀함으로 귀중함으로 바꾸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10절 말씀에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예전 성경에 보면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원어 성경에 보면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조건문이 아니라 하나님께 절박한 마음으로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구했다입니다. 하나님, 내게 복을 주옵소서. 느낌표가 최상으로 붙은 간절함이 표현된 것입니다. 야베스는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의 한계를 돌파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복의 의미가 세상에서 말하는 것보다 성경적인 의미의 복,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 모든 것이 포함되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하나님, 저의 인생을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축복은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꼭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 인생이 축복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지역을 넓히시고 지경을 넓히시고, 지역은 단지 땅의 개념이 아니라 영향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땅만이 아니라 모든 삶의 영역을 가리킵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자신이 머무는 한계가 있습니다. 물질적인 한계, 체력적인 한계, 건강의 한계, 또 기도할 때도 내가 기도하는 제목들이 때로는 그 이상 넘어가지 못하고 어느 선에 머물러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떠한 일에 있어서도 그 한계를 뛰어넘는 것이 얼마나 힘들다는 것을 우리는 순간순간 압니다. 야베스는 기도합니다. 주님, 지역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나의 힘으로 약간의 조금의 지경을 넓히기가 너무나도 힘들고 불가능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혀주시면 얼마든지 지경이 넓어지게 된다는 것을 알고 믿었습니다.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생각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삶의 영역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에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힘을 통해서 준비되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도하면 바로 응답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기도할 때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 기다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 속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영적인 힘 아니겠습니까? 나에게 주실 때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 힘과 능력, 감당할 수 있는 힘, 그 은혜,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자신감은 어디로부터 그 자신감이 있습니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조건과 환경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자신감이 생긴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자신감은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 시간 속에 있는 자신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그 확신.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더 나아가 야베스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옵소서. 시편 기자는 시편 118편 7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하나님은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야베스는 알았습니다. 내 곁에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어야 하고 만남의 복이 있어야 하고 너무나도 많은 손길들이 있어야 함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혼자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수많은 손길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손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있어야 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도와주옵소서. 야곱은 기도합니다. 창세기 49장 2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아멘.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라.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야베스는 또 기도합니다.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근심과 환난은 여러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그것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면 그 은혜를 경험하면 근심과 염려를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이 크면 환난과 근심은 상대적으로 점점 작게 보입니다. 스가랴 4장 7절 말씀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멘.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믿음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라고 하는 고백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앞에 지금 놓여져 있는 큰 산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길 수 없고 내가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큰 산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그 믿음을 통해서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의 정체성 가운데 하나는 무엇입니까? 사람에게 있는 정체성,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고통입니다. 인간이 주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멀어진 이후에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과 하나님 자녀로서의 그 귀중함의 정체성을 주셨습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너는 주님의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라. 너는 보배로운 하나님의 자녀라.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 귀중함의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라고 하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고통에서 귀중함으로 인생의 대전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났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그 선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기도하라 라고 메시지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로 돌파하라. 기도로 승리하라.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를 분명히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더 나아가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한계를 뛰어넘어 복음의 영향력을 이 지역, 나라와 민족, 세계 열방을 향하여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도를 통하여서 한계를 뛰어넘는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축복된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